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2022년 건강보험공단 상반기 채용 공고가 드디어 떴습니다. 항상 건보는 15일간 원서 접수 기간이 주어지는데 이번에 좀 많이 지연이 됐죠. 4월 초부터 곧 원서 접수가 시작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접수는 4월 22일 금요일부터 29일 금요일까지 약 8일간 진행이 되는데 하지만 자소서 항목을 이번에는 공개를 해서 먼저 작성을 할 수 있도록 하다 보니 기간에 대한 변동사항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은 5월 28일 예정대로 5월 말 안에 이렇게 필기시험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필기시험 합격 발표가 있은 이후에 면접시험 시작일까지의 시간을 보셔야 될 텐데 10일 이상의 준비기간이 주어지고 여기 좀 더 보셔야 될 것은 6월 13일부터 7월 1일까지다 라고 되어 있는 걸 보면 상당히 길게 면접을 볼 거라서 이 처음 면접 보시는 분도 물론 있겠지만 나중에 보시는 분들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기다리셔야 된다. 합격하셔서 나중에 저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건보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가 사실 뭐 워라밸이다 여러 가지도 있긴 하지만 사실 연봉 상승률에 있습니다. 실제 2016년 이전은 더 심했는데요. 이때만 해도 3천이 되지 않는 이런 연봉을 지닌 건보가 2021년 기준엔 이미 3,750만원 선까지 왔기 때문에 앞으로 4천을 넘는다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 연봉이 4천 이상의 기업을 지원하시는 금융공기업 지원하는 분들도 낮춰서 지원하는 경우도 최근엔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뽑을 때 지원하셔서 꼭 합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전체 채용 인원은 724명입니다. 근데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건 뭐가 있냐면 서울 지역에 이렇게 많이 인원을 채용하는 경우가 사실상 거의 없었는데 이 서울 지역 안에서 근무를 하는 것을 가장 선호하시기 때문에 아마도 서울 쪽에 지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물론 인천, 경기도 많이 채용을 하지만 인천, 경기 지역만큼 이번엔 서울이 상당히 많이 뽑는다. 그리고 더 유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은 건강직입니다. 서울 쪽에 이렇게 많은 채용을 하는 경우가 사실 없었는데 간호사분들과 영양사분들이 상당히 많이 지원을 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다른 지역에 지원하실 분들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이번에는 권역 안에서 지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지역 우대사항을 준다 이런 얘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소신껏 지원을 하시되 일단 중요한 건 자소서에 통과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장애 전형과 보훈 전형 지원하실 분들도 필기시험이 없는 대신 5배수 전형에 합격을 일단 하셔야 치열한 이 면접 경쟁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자소서 작성에 공을 들여 주십시오. 물론 정량 스펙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강원인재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많은 분들이 아마 인재 쪽으로도 지원할 거라고 예상됩니다. 참고로 저한테 많이 묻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일반 전형의 필기와 그리고 강원인재의 필기, 나중에 면접을 보는 사람들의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상 건보 지원하시는 분들의 실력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소신껏 지원을 하시고요.
그리고 경쟁률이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쭉 정리를 해서 올려드렸습니다. 행정직부터 보면 늘 항상 10,000명 이상의 지원자가 몰리는 건보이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서류 전형에서 불합격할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7배수 전형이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80% 이상이 될 거고, 좀 인원이 적거나 하는 경우에는 90%가 넘는 경우까지 있을 만큼 가장 인기가 많은 기업 중에 하나이니까요. 소신껏 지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필기 전형에서 2.5배수 합격을 하시면 결국에는 면접에서 노베이스 전형으로 오로지 면접으로만 합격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까요. 건보는 면접만 잘 보면 물론 이력사항이 정말 빵빵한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지만 과거의 이력 같은 부분이 고려사항이 안 됩니다. 면접만으로도 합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꼭 필기 합격까지만 오십시오. 그리고 건강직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난 하반기엔 아예 채용하지를 않았습니다. 최종 면접 합격 인원 수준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 인원이 줄었죠. 물론 2019년 이만큼까지는 아니지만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은 건강직 채용 인원을 보였다. 그 중에 서울 지역에 엄청난 인원을 뽑는다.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참고로 이렇게 보십시오. 건강직 또한 불합격률이 이만큼 나옵니다. 보통 80% 이상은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원을 하십시오. 그리고 요양직은 고스펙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간호사뿐만 아니라 물리치료사나 아니면 작업치료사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사회복지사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실제 인정조사를 하는 요양직에 관련된 업무 경험이 풍부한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추후에 일하는 방향 자체가 요양직으로서의 어떤 이력사항의 활용도가 높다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하면 인원은 건강직보다는 적지만 요양직으로 지원하실 분들은 지원을 하십시오. 특히 간호사분들이요. 그리고 전산직 또한 지난 하반기에는 채용 인원이 없었는데 이번 심평원 전산직에 지원하시는 분들도 건보 전산직으로 지원을 많이 하시는 거로 저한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참고로 하셔서 보십시오. 전산직 또한 이번에는 인원 자체가 42명이나 되기 때문에요. 최근에 채용을 했던 전산직 인원 중에선 가장 많은 인원이 채용이 된다. 원주에서 근무를 하셔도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 많이 지원을 하셔서 이번 좋은 기회를 꼭 잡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자격 요건 사항엔 큰 변동 사항은 없고요. 건보를 처음 지원하시는 분들께도 영어가 좀 약한데 행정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공인 영어 점수가 필요한 분들은 지텔프를 보셔라. 이 정도 말씀을 드렸고요. 청년 인턴에 가점 받으실 분들, 그리고 고객센터에 오랜 기간 근무하신 분들, 콜센터 지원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건강직에는 건강요양 전산은 크게 변동사항은 없고요. 이 장애 전형과 보훈 전형도 큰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강원인재에 해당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소신껏 강원으로 지원을 하셔라. 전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니까요. 올해 이 상반기에 달리 적용이 되는 부분 중에 좀 눈길이 가는 부분이 이 모집 권역 거주자 지원 시에 우대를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어디 부분이냐 하면요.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됩니다. 모집 권역으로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4월 15일 기준으로 되어 있으면 우대를 한다. 이 부분이 있으니까요.
다른 지역으로 지원을 하셔도 괜찮지만 주민등록상에 살고 있는 그 주소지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지원하시게 되면은 우대사항에 해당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요. 1점이라도 아쉬운 사항이다 보니까 참고로 하셔서 지원을 하십시오. 자격사항 보더라도 과거에 가장 기본 스펙이라고 볼 수 있는 한능검과 컴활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사조사, 정처기 그리고 ADSP까지 많이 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그 외에 여기에 해당하는 다른 자격사항도 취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그만큼 점점점 정량 스펙을 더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다. 그리고 채용 방법에 있어서는 큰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정량적인 평가와 정성적인 평가로 나누는데요. 학교, 직교, 그리고 자격증 이 부분은 대부분 다 가지고 계신 부분이고, 경험과 경력사항은 개별적으로 차이가 나겠지만 사회 경력이 좀 어느 정도 있는 분, 그리고 인턴 경험과 건보와 관련된 근무 경험이 있는 분들도 많이 지원을 하신다. 이런 배경사항 속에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을 평가할 수 있는 마지막 요소는 자소서다. 이 부분 때문에 자소서를 많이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는데요. 실제 이번에 자소서 항목을 보면 이전에 나왔던 자소서보다는 달라졌습니다. 어떤 부분이 있냐면 1000바이트 이내로 작성하는 거는 큰 변동사항이 없는데, 이번에 나온 자소서 항목을 보면은 이 공익을 위하여 먼저 내가 나서서 행동했던 사례가 있느냐 하나 물었고요. 그리고 직업윤리가 항상 4번에 배치가 됐는데 2번으로 배치가 됐습니다. 당신은 얼만큼 정직한 사람입니까? 공공기관인으로서 얼만큼 본인은 적합한 사람입니까? 이런 부분을 내세울 수 있는 소재를 적어라. 이렇게 2번 항목에 배치가 됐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노력했던 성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를 제시하셔라. 이런 부분이 3번으로 배치가 됐는데, 참고로 코멘트를 잠깐 드리면 경험 경력 기술서를 대부분 쓰실 텐데 그 안에 성과라고 제시를 한 내용이 있죠. 그 성과에 해당하는 조직에 기여한 내용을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다이어트, 학점 A뿔 받은 사례 이런 점을 작성하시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하게 될 업무와 가장 연관성이 높은 소재를 선택하셔서 그 안에서 가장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목표 설정을 통하여 결국에는 성공한 사례를 제시해 보십시오. 그리고 가장 어려운 항목으로 예상되는 4번 항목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전문성이 지금 무엇이 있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될 것이고, 그런 전문성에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지금껏 자기 개발을 했느냐, 그리고 그러한 전문성 향상 과정에서의 성과가 무엇이 있었는지를 작성해 보아라. 4번 항목에 드디어 전문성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저한테 컨설팅을 받거나 사전에 수업을 받으셨던 모든 분들께는 건강보험공단에서 가장 중시하는 것은 결국 전문성이다 라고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부분을 성과로 제시하여 전문성을 향상했다, 이런 점들을 개별적으로 컨설팅을 해드렸기 때문에 작성하시기 상당히 수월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업무 연관성이 있어야 된다 강조했습니다. 참고로 많은 합격자들을 배출해내고 있다 보니까 이미 자소서 첨삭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서류 합격 사례가 워낙 많고 그리고 면접까지도 많은 합격자들을 배출하는 과정 때문에 많이 몰리는 성향이 있는데요. 첨삭 신청을 하시게 되면 소재 선정부터 어떤 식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지까지 모두 checking을 해드리고 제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경향이 큽니다. 띄어쓰기라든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코멘트라든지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이력이 있고 소재 선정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작성하는 게 좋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는 컨설팅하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 워낙 많은 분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첨삭 컨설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미리미리 지원을 하십시오. 그리고 자소서 이 네 가지 항목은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번에도 작성 방법과 예시와 함께 가이드를 드릴 거니까요. 조금 기다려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필기시험은 역시나 2.5배수고요. NCS와 법률 과목으로 크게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직무 관련 법률사항 다운받아 보시고요. 그리고 면접시험 대상자가 되면 이번에는 증빙서류를 먼저 이렇게 갖춰야 됩니다. 면접시험이 6월 13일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필기시험 합격 발표 이전에 증빙서류를 모두 제출해라 이렇게 있습니다. 공고문에도 다들 확인하셨을 텐데 이런 증빙서류는 미리 챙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상당히 바쁘거든요. 건보만 쓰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시겠지만 다른 기업까지 쓰시는 분들은 상당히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체크하시고 서류는 지금 미리미리 좀 챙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하반기 기준으로 바뀐 상황 면접이 어떤 식으로 건보가 출제되었는지를 지난 하반기에 수업 과정의 일부를 촬영해서 올려드렸으니까요. 이 부분 꼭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건보가 단순한 상황 면접으로 부당 지시가 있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상황이 아니라 PT 발표 형태의 상황 면접이기 때문에 꼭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30초 이후에 바로 발표를 하셔야 됩니다. 1분간 이 부분 참고를 하십시오. 그래서 이번에도 조금 지연이 되긴 했으나 이번 서류 합격부터 필기 합격 그리고 최종 면접 합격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요. 어느 지역으로 지원을 하실지에 대한 이런 눈치 싸움과 여러분들의 고민이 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일단 이 부분은 조금 뒤로 하고요. 어떤 소재를 과연 작성을 해야 되는지를 미리미리 체크를 하셔서 지원 접수 기간 안에 최대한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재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미리 자소서 항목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곧 가이드 영상까지 촬영을 해드릴 테니 어떤 소재를 작성을 해야 될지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되 제가 항상 말씀드릴 거는 경험 경력 기술서를 먼저 완벽하게 작성을 하셔라. 이 부분을 제가 항상 강조드리기 때문에 꼭 경험 경력 기술서를 주말 기간 동안 쭉 한번 작성을 해 보십시오. 어떤 소재를 작성해야 될지가 그 안에 있으셔야 됩니다. 그럼 올해도 서류 합격과 그리고 면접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하며 최대한 많은 현직자를 배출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힘들다 하더라도 함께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그럼 다음 자소서 가이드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